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절대 물러설 수 없는 두 팀이 만났습니다. 2024 KUSF 대학배구리그 A조 4라운드 목포대와 홍익대의 경기, 서울 홍익대학교 체육관에서 하경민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원정팀 홍익대입니다. 8번 마유민, 10번 윤준호, 17번 전상은, 11번 정희윤, 99번 선홍웅, 6번 세터 이유빈 6선수입니다. 13번 이주영, 3번 세터 조두빈, 2번의 김명환, 14번 김은수, 11번 김주성, 15번 김서웅 6선수가 오늘 스타팅 멤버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두 팀의 1세트 경기 목포대학교의 서브로 시작됐습니다.
이번엔 성공했어요.
아하, 이번에는 이겨내줍니다. 다시 한번 선홍웅 일단 넘겼고요. 홍익대입니다. 백어택 블로킹 들어옵니다.
오케이!
길게 주고요. 디그 성공. 자, 지금 목포대 득점입니다.
아하!
네. C석공 블로킹 득점입니다.
오케이!
자, 홍익대 서브고요. 다시 한번 빅 퀵 수비되고요.
비석고
반대편
터치 들어가요.
들어왔습니다. 홍익대학교 마유민의 서브.
에이스!
서브 득점입니다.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 마유민. 한태훈.
에이스!
아, 득점입니다.
속공
속공 정확합니다. 자, 한 번에 넘어왔죠.
넘어갔고요. 그렇죠.
그리고 다이렉트로 득점 성공. 강한 서브. 블로킹!
오케이! 정인이에요.
조두빈 왼쪽에서 터치아웃!
들어왔어요.
자, 선홍웅이 1세트 마지막 포인트를 올려주었습니다. 두 팀의 첫 번째 세트 홍익대학교가 25대 18로 승리를 가져옵니다.
막판에 조금 올라오면서 그 퍼센테이지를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될 겁니다.
네. 자, 2세트 이유빈의 서브로 출발했는데 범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시 넘어왔고요. 다시 한번 속공. 이번엔 들어옵니다. 자, 마유민 서브.
자, 터치아웃을 유발합니다.
블로킹!
블로킹! 자, 일단 넘겼고요.
속공?
속공
터치아웃.
터치아웃입니다.
속공?
속공!
좋아요.
자, 지금은 센터 쪽에서의 속공이 빛을 발했습니다. 블로커 맞고 목포대 공격입니다. 자, 3명의 블로커 뚫어내지 못했습니다.
오케이. 아, 쳐요.
아하! 터치아웃! 결국 긴 랠리 끝에 목포대학교가 득점을 만들어줍니다. 자, 짜릿했던 홍익대 9점 차까지 벌어졌고요. 서브 득점!
에이스!
선홍은! 자, 자신감이 확실히 붙었어요.
좋아요.
반대편 크게.
이번엔 잘 때렸어요.
네. 전상은 네트 맞고 들어갑니다. 마유민 들어가요.
좋아요.
마지막 블록 득점. 자, 홍익대학교가 2세트 1세트보다 더욱더 좀 손쉽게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세 번째 세트 목포대학교의 서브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서브 좋았고요. 한 번에 넘어가지 않고요.
나가요.
바깥에 떨어졌습니다.
비속고.
비퀵 살려냅니다. 자, 목포대 찬스입니다. 자, 패스페인!
아하. 블로킹!
블로킹! 자, 좀 흔들렸고요. 다이렉트!
바로 때려요.
자, 서브 준비하는 선홍웅. 오늘 서브 득점 있고요.
에이스!
다시 한번 득점! 선홍웅! 계속되는 선홍웅. 아하, 다시 한번 서브!
들어가요.
선수를 엉켰어요.
블로킹!
블로킹! 득점입니다. 신원에 다시 서브 준비하고요. 이번 엔드라인에 떨어집니다.
들어와요.
최신원의 서브 대 쪽입니다. 자, 랠리 이어가는데요.
터치아웃.
목포대 득점. C속공 득점입니다.
들어왔어요.
백토스 마유민, 강한 서브 다이렉트!
다이렉트 나가요.
범실이에요. 나갔어요.
하지만 라인심을 부릅니다.
네. 자,
주심이 판단했을 때랑 조금 입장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선심은 나갔다는 판정을 했었고요.
네. 자, 들어왔네요.
아하! 다이렉트 공격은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자, 홍익대학교 홈에서 사실은 원정이지만 홈 경기장에서 목포대를 상대로 3대0 셧아웃 승리를 가져옵니다.
그렇죠.